어머, 어쩐 일로 오셨어요? 저희 집까지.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빰빰빰빰. 식사는 하고 오셨나요? 저녁 준비 중이었거든요. 밥을 퍼야 되는데 비닐이 안 벗겨져 있네요. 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 팀장입니다. 그동안 냉장고, 뭐 세탁기, 식세기, 뭐 여러 가지 가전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실제로 사용한 찐 리뷰를 들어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남겨주셔서 오늘은 저희 집에서 촬영을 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 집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살고 있죠. 네, 평소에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되게 좋겠지만 집을 공개하는 일이 솔직히 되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크게 마음을 먹고서 청소를 하지 않는 이상 집 공개가 솔직히 조금 어려워서, 대신 제가 지금 와 있는 공간은 엘지전자 베스트샵 강남 본점입니다. 무인 매장으로 저녁 아홉 시 이후부터는 운영이 되고 있어서 이쪽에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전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엘지 제품들이. 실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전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집 환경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저희는 지금 삼 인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아이까지 포함해서 삼 인 가구가 살고 있고요. 이 년 전에 집을 한번 옮겼어요. 그러니까 이사를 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엘지전자 제품들 모델 위주로 오늘은 설명을 비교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리뷰해드릴 제품은 식세기입니다. 일단 식세기는 제 주변에도 진짜 많이 물어봐요. 이거 꼭 필요해? 정말 사야 돼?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데 무조건 식세기는 사세요. <laughs> 제가 횟수, 횟수로 따지면은 거의 한 칠 년 정도 식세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정말 잘 쓰는 가전 중에 하나고 매일매일 사용하는 가전이에요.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사용을 하는 가전이라 식세기는 꼭 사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주변 제 지인들한테도. 장점은 일단 뭐 어마어마한 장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쓰신 분들은 이제 다 많이들 공감을 하실 텐데 애벌 설거지 정도만 하고서 이 안에다가 집어 넣으면은 요새는 이제 건조까지 다 들어가 있는 식세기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물기 하나도 없이 뽀송뽀송 말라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저는 그 물론 손으로 설거지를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옆에 이제 건조대에다가 그릇들을 쌓아 놓는데 그 그릇들이 마르면서 거기에 이제 위에서 떨어지는 먼지들이 같이 붙어서 그릇이 마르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식세기는 딱 요 안쪽에 이제 제품 넣어서 그릇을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건조가 되면서 그릇에 이제 먼지가 붙거나 뭐 이럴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위생적인 면에서도 되게 좋다고 주변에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일단은 이 안에다가 그릇을 집어넣잖아요. 부지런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 돌아가고 나면은 꺼내서 바로바로 장에다가 정리를 하고 하긴 하시지만 저는 <laughs> 조금 게을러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그릇들을 수납용으로도 잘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밥솥을 식세기 안에 넣어놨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밥할 때까지 얘가 이제 식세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관도 제 입장에서는 조금 잘 된다라는 거, 용이하게 잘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목적 때문에 저는 식세기를 되게 만족하면서 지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점은요. 그러니까 장점이 너무너무 많지만 단점을 꼽으라면, 굳이 꼽으라면 여기서 애벌 세척을 하고서 식세기 안에다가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가 일 단, 뭐 이 단, 뭐 이렇게 삼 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옆에서 애벌 세척하고서 여기다 넣는 과정 자체가 이거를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움직여야 되거든요. 다 하고 나면 허리가 아파요. 허리 때문에 육 인용 식세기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육 인용 식세기들 같은 경우는 옆에다가 싱크 위에다가 올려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구가 조금 적거나 아니면 허리가 좀 많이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육 인용 바로 헹궈서 넣을 수 있는 육 인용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면 허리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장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일단 그릇은 두 명이든 네 명이 밥을 먹든 나오는 식기류는 솔직히 비슷해요. 사람의 숫자가 많다 적다 때문에 내가 육 인용, 십이 인용을 택한다? 저는 둘이 먹거나 셋이 먹어도 그릇은 조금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 경험상. 그래서 웬만하면은 조금 큰 거 사시는 게 좋다. 모아서 이제 설거지 하실 때도 그렇고, 그래서 그러, 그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 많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 또 굳이 꼽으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코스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자주 쓰는 코스만 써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부분 세척이라고 들어가 있거든요. 요 부분 세척이 뭐냐면은 상단을 돌릴 것인지 하단을 돌릴 것인지 이거를 선택을 해서 하는 게 이제 부분 세척 코스예요. 거의 안 써요. <laughs> 그래서 차라리 이런 걸 이제 조금 빼고, 안 그래도 디스플레이 창이 조금 복잡한데 조금 더 심플하게 만들어 놓으면, 아니면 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좀 더 크게 크게 이렇게 좀 해놓으면 좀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요새 나온 제품들 보니까 일시정지 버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쓰고 있는 모델도 일시정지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돌아가고 있으면은 이렇게 열면은 멈춰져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그릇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요새 새로 나온 모델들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일시정지 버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누르고 나서 접시들 넣고 뭐 이런 거는 이제 바뀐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상은 저는 이제 비슷, 정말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색상이랑 이 색상이 거의 비슷한데, 제가 색상을 고를 때는 옆에 놓여져 있는 싱크의 색상을 좀 많이 고려를 했어요. 싱크 장이죠. 그러니까 밑에 들어가 있는 장 서랍의 색깔이랑 가장 많이 고려를 했는데, 서랍 장 색이 약간 아이보리 톤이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했던 게 요 실버 색상 그리고 아이보리 계열도 고민을 같이 했었는데 제가 눈으로 실제로 보니까 아이보리 색상이랑 저희 집 싱크에 있는 그 화이트 톤이랑 별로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비슷한 느낌을 주되 포인트를 주자라고 해서 저는 이 실버 색상을 집어넣는데 지금 집에 있는 모습이랑 같이 매칭해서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보리 색상을 넣었으면은 오히려 좀 더 동동 뜨는 느낌이 났었을 것 같아요. 지금 비교를 해보면요. 실버 색상은 또 만능 색상이잖아요. 차도 실버 완전 <laughs> 식세기, 냉장고 다 실버 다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질리지 않고 이 색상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식세기를 총 세 번의 경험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집에 이사를 오면서 전에 이제 사용하던 식세기에 불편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집에서는 꼭 이거를 해결을 하리라라고 마음 먹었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위치였습니다. 위치. 전에 살던 집에서는요, 싱크와 식세기가 거리가 조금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싱크대 바로 옆에 식세기가 하단에 있었던 게 아니라 개수대가 있고 옆에 조리대가 있었고요. 그 옆에 가스레인지가 있었는데 가스레인지 밑쪽에 식세기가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애벌 설거지를 하고 나서 식세기까지 가려면은 어쨌든 몇 걸음을 걸어가서 거기다 이제 접시를 넣어야 되는 그런 구조였는데, 눈으로 볼 때는 뭐 이게 얼마나 크게 불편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왔다 갔다 하는 동선들이 생기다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거기서 생긴 로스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서 그릇을 씻고 내가 몇 걸음 가서 그릇을 넣는 거, 여기서 씻고 만약에 뒤돌아가서 여기서 이제 넣는 거, 이런 거랑 바로 옆에다 놓고서 밑에다가 정리하는 거는 되게 큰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옮긴 이 새로 이사한 집 같은 경우는 제가 무조건 식세기는 개수대에 가장 가까운 곳에 설치를 해야 된다. 근데 저는 이제 경험을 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정말 싱크 바로 옆에 밑에 있는 장에다가 식세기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집이랑 비교를 하면요, 동선에 이제 훨씬 더 많은 만족을 제가 느끼고 있어요. 만약에 식세기를 고려, 구입을 고려를 하신다면은 동선도 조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워시타워입니다. 그거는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좋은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